한국 축구 선수 손흥민은 세계 축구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며 눈부신 명성을 쌓았습니다. 그는 독일 분데스리그에서 경력을 시작하여 토트넘 홋스퍼와 함께 영국 프리미어 리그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손흥민은 뛰어난 기술, 압도적인 속도, 결정적인 득점 능력으로 수많은 축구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는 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을 뿐만 아니라 아시아 축구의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하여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토트넘에서 거의 십 년을 보낸 손흥민은 마침내 새로운 도전을 하기로 대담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최근 손흥민의 이적 소식은 축구계에 큰 파장을 일으켜 전 세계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번에 손흥민은 세계 최고의 팀 중 하나이자 유럽 축구의 거인인 맨체스터 시티와 삼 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의 맨체스터 시티 입단은 축구계를 충격에 빠뜨렸고 단순한 클럽 간 이적을 넘어 국제 축구의 지형을 바꿀 중대한 사건으로 여겨진다. 보도에 따르면 맨체스터 시티는 손흥민 영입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다. 정확한 이적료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이 거래는 십억 오천만 파운드, 약 이조 오천억 원 이상의 가치가 있을 것으로 추정된다. 이는 아시아 선수 사상 최고 이적료로 손흥민의 뛰어난 가치를 여실히 보여준다. 손흥민은 맨체스터 시티와 삼 년 계약을 맺었고 상호 합의에 따라 일 년 더 연장할 수 있는 옵션이 있다. 그는 또한 프리미어 리그에서 가장 높은 급여를 받을 예정이며 계약에는 개인 초상권 홍보와 관련된 세부 조건도 포함되어 있다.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 영입을 결정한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 우선 손흥민은 다양한 공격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선수다. 그는 넓은 공격수, 중앙 스트라이커, 딥라인 스트라이커로 활약할 수 있어 펩 과르디올라에게 전술적 유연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그의 양발 슈팅 능력, 폭발적인 속도, 뛰어난 공간 창출 능력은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데 특히 중요할 것입니다. 이러한 측면은 또한 과르디올라의 축구 철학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 리그에서 네 년 동안 뛰었습니다. 인상적인 성과와 영국 축구와 유럽에서의 풍부한 경험으로 그는 맨체스터 시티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는 리그의 큰 팀과의 수많은 경기에서 압박 속에서도 꾸준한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경기에서의 그의 클러치 능력은 이미 입증되었습니다. 이것은 맨체스터 시티가 프리미어 리그뿐만 아니라 유럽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우승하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의 영입은 팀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맨체스터 시티의 글로벌 브랜딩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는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한국의 열렬한 팬층을 보유한 아시아에서 큰 영향력을 가진 선수입니다. 그의 합류는 아직 미개발된 아시아 시장에서 맨체스터 시티의 영향력 확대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손흥민의 존재는 맨체스터 시티의 상업적 가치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새로운 스폰서십 계약, 광고 캠페인, 유니폼 판매가 늘어나고 아시아 시장에서 팬 기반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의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합류에 대해 매우 긍정적이며 이번 이적은 팀의 전술적 유연성을 강화하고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손흥민과 맨체스터 시티의 공격 조합은 엘링 홀란드와 케빈 더 브라위너입니다. 필 포든과 함께 그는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공격 라인 중 하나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손흥민의 전술적 유연성과 득점 능력은 맨체스터 시티의 공격 옵션을 다양화하는 동시에 상대팀에 큰 위협을 가할 것입니다. 한편 손흥민의 이적은 토트넘 팬들에게 매우 실망스러운 소식으로 다가왔습니다. 팀의 핵심 선수였던 손흥민이 떠난다는 사실은 팀의 힘뿐만 아니라 팀의 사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토트넘이 선수단을 재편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의 이적은 또한 아시아 축구의 위상을 높이고 젊은 아시아 선수들에게 더 큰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에 합류하는 것은 축구에서 지역과 경계를 초월하는 진정한 글로벌 통합의 상징적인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그는 이제 새로운 팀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세계 축구에서 그의 전설을 이어갈 것입니다. 팬과 전문가 모두 그의 활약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에서 어떤 새로운 역사를 만들지 지켜보는 것도 매우 흥미로울 것이다. 토트넘 호스퍼는 현지 시간으로 십이월 일일 영국 런던의 토트넘 호스퍼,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이천이십사 년 에이에이컵에서 경기를 펼친다. 이천이십오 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십삼 라운드에서 토트넘은 풀럼과 일 대 일로 비겼다. 이전 라운드에서 맨체스터 시티와 오 대 영 연승을 달리고 있던 토트넘은 리그 이 연승을 노렸지만 이날 승리에 실패하고 무승부에 그쳤다. 이 무승부로 토트넘은 리그에서 육 승 이 무 오 패를 기록했고 승점 이십 점으로 리그 칠 위를 유지했다. 손흥민은 이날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선발 출장했다.
도미닉 솔랑케가 병으로 명단에서 제외된 가운데 손흥민은 티모 베르너, 브레넌 존슨과 함께 토트넘의 공격 삼각형을 형성하며 경기에 출전했다. 손흥민은 경기 시작부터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가졌다. 경기 시작 후 일 분도 채 지나지 않아 티모 베르너가 상대 수비의 패스를 가로채 손흥민에게 패스했다. 손흥민은 골대 앞에서 오른발 슛으로 득점을 시도했지만 슛의 힘이 다소 약해져 상대 골키퍼 베른트 레노에게 막혔다. 막혔다. 손흥민은 전반 십구 분에 득점 기회를 가졌다. 상대 수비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공을 제대로 걷어내지 못하자 손흥민이 가로채 짧은 패스로 팀 동료에게 득점 기회를 패스하려 했다. 하지만 공의 방향이 정확하지 않아 이 기회는 골로 이어지지 않았다. 전반은 양팀이 팽팽한 공격과 수비로 끝났다. 토트넘은 제임스 메디슨의 프리킥으로 풀럼의 골문을 위협했지만 골대를 강타해 아쉬운 마음을 남겼다. 반면 풀럼의 알렉스 이르비의 강력한 슛은 골대에 막혀나가 득점에 실패했다. 후반전이 시작되자 토트넘이 선제골을 넣으며 앞서 나갔다. 후반 구 분 티모 베르너가 왼쪽에서 크로스를 올려 브레넌 존슨이 정확한 발리슛으로 연결해 골망을 흔들었다. 이 골로 토트넘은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듯했다. 하지만 풀럼은 굴복하지 않았다. 후반 이십이 분 톰 케언이 풀럼의 강력한 왼발 중거리 슛으로 동점골을 만들었다. 공은 날카롭게 휘어져 토트넘 골대 모서리에 떨어졌고 골키퍼 프레이저 포스터조차 어찌할 수 없는 완벽한 슛이었다. 토트넘은 유리한 상황을 맞았다. 후반 삼십칠 분 톰 케언이 클루세브스키의 발목을 밟아 풀럼에게 파울을 걸어 퇴장당했습니다. 심판은 처음에 옐로카드를 보여주었지만 비디오 검토 브이에이아르이 레드카드로 바꾸어 케언이 퇴장당했고 이로 인해 토트넘은 럼보 한 명으로 수적 우위를 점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이 수적 우위를 이용해 추가골을 넣지 못했습니다. 상대 수비를 돌파하지 못한 토트넘은 결국 풀럼의 골을 넣지 못해 경기는 일 대 일로 끝났습니다.